아, 왠지 골 못 넣으면 뭐라 할 것 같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한테만 뭐라 할 거야?
자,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야, 한 보야. 형님 잘 막으래, 니. 형님 잘 막으래. 난 못 막겠더라.
야, 뛴다! 야, 너무 세다.
야, 덕현아! 어?
야, 니 성공한다. 내 역삼, 역삼, 역삼.
자, 화이팅, 화이팅!
대기 형 8번 뛰어, 형 8번 뛰면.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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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쌍부!
오케이.
야, 아이! 지금 오면 안 돼.
알보라, 거기서 미안하지.
오면 안 되잖아. 저 오면 안 되는데.
왜 자꾸
오케이.
야, 봐! 야, 골키퍼 나오면 안 되지! 어디 가는 거야?
와.
아, 잘생긴 내가
씨, 거기 어디 가냐고!
재워줬다, 재워줬다. 아, 무섭다.
아, 잘한다. Nice, nice, nice. 또 수비, 또 수비.
야, 재워줬다, 재워줬다. 재워줬다, 안 먹었다. 야! 나 안 된다. 뒤에 읽고 있다. 아, 아, 왜 이렇게 고수비가 없어?
또 역습, 또 역습, 또 역습.
나 시간 넣을게. 나 지도 안 들어온다. 아, 야! 야, 자! 자! 다시. 이게 웃던데.
오이, 나이스 키퍼.
여기, 여기. 와, 결정이 뭔데?
나 오늘 잠수할게. 나.
오이.
재호 먹으면 안 돼.
와. 와, 나이스 패스.
Nice, nice, nice.
와, nice, nice. LG가 되네. <laughs> 너무 추워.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미안해.
Nice. Good play. 방금 good play 했어, good play. 오케이.
아니 형 1골에서 자꾸 이렇게 해주면 누가
Nice 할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아니 이렇게 약하게 줬다 이거. 오케이 형, 우리 진짜 한번 해보자.
자, 화이팅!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오늘 날이 아니다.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이만 그랬다.
아니 니들은 근데 이거 망했다 근데.
근데 진호 끼우지 말자니까.
나와.
아니 없잖아. 저 가지고 나와.
갖고 와. 아 지금 어디 좀 찾고 있고. 아니
없어도 되잖아. 야, 뒤야, 너무 뒤야.
막 딱 붙고 가.
안 다치게. 오이! 오이!
아 진짜.
수비! 수비 사이. 아 진짜 뭐해?
어 3일. 이거 내가 어떻게 해?
간다, 간다.
사이.
야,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저기 나 일단 다리만 가리고 있을게. 아, 나 많이 아프다 이거.
발조심, 발조심.
간다. 어. 아! 와 진짜. 와 이리 도는데.
내가 시원하다. 우리 팀에 다른 사람이 없는 게 다행이다. 안돼, 아 잠깐.
이건 10개.
어. 아, 까비. 네! 돌아, 돌아, 씨. 가자.
야 밟아, 밟아.
또 플레이, 플레이. 조심, 조심. 오이, 나이스.
아 오늘 얘.
어? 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예. 아예 빨리 해라.
아 빨리.
어디?
플레이.
준비 좀 해라, 준비 좀. 압박해야지. 이거 뺏겼잖아.
와, 씨.
Nice, nice.
영씨 아빠, 아유, 우리 올라와야 된다.
아, 나 또 올라가야 돼.
우리 공격도 없고 수비도 없다 근데. 어씨. 간다, 간다, 간다.
Nice.
아, 발이 안
아니, 아니 또 이 소리야.
오이.
아, 재호 형.
아, 오늘 놀아놨다.
형 우리 고인물 게임에 뉴비다.
자, 플레이 할게, 플레이.
아, 키퍼 해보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못해. 아, 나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아니, 재호 형 나오면 안 된다니까. 아, 그니까 자꾸 나오였어.
플레이.
안 나도 못 먹어. 근데 분명 공격도 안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수비가 없지? 아니 우리 축구한다 이거 지금. 투백이다 투백. 아니 오이실수 오이스톱이야.
발조심.
잘 풀리기 1분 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이. 와. 조심, 조심, 조심.
아 나와! 이거 어떻게 다른 거, 다른 거.
안
나서 있으면 안 된다니까 지금. 아니 나가면 먹힌다.
사이.
아니 맨투맨도 없잖아 지금.
지호 형. 안 다치게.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니 우리 딱 한 명씩 잡아.
오, 조심, 조심. 괜찮으세요? 나이스 했습니다. 자, 플레이 할게, 플레이.
우리 딱 맨투맨 잡읍시다. 맨투맨, 맨투맨. 하나씩 하나씩. 에이 볼 볼. 와. 안쪽. 에이 진짜.
자, 저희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다음 키포인트 갈게요. 자, 바로 플레이 플레이.
에이.
안 추워요 이제.
사이
덥다고요?
아, 이제 몸 들어.
아, 나이스 패스. 말조심 말조심. 자, 좋아요.
효석이 형.
어이.
지금.
나이스. 와, 와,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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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주지 마.
오이. 어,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이거 속도만 같은 팀이지 팀이 아니다 이거.
형, 우리 집중하자 우리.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자, 3대1입니다. 3대1.
아니요, 형이 약간 지금 표지 이상한 거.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자, 3대1 화이팅. 이게 코드가 적용이
아 진짜 남자 일단 왼쪽에 다시 잡자. 왼쪽에. 왼쪽 오케이.
아무래도 멀리
강모 오른쪽 봐봐.
아, 지호야.
누구야? 왼쪽 벌써 치나.
확실히 이거랑 없는 거랑 차이 진짜 많네.
야, 지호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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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밟아.
안돼, 밟으면 안돼. 밟으면 사고 나해. 전형적인 사고 나해.
진짜 죽을 서. 야, 전에 밟아야지.
밟을 수 있어요.
응?
저 속도에.
아까 골 넣었죠? 네. 늘었어. 민호 씨랑 나와서
조용히 있네.
자, 아웃 할게요. 자, 좀만 떨어지겠습니다. 좀만. 플레이.
아씨.
난 쟤 때문에
때문에 힘이 맞죠?
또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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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영차, 영차, 멘트 바꾸자, 멘트 바꾸자. 나이스 못 막는다. 나만 앞에서 열심히 뛰고.
난 못 먹는다.
어이, 넘었다.
와! 와, good 패스, good 패스.
야, 지호. 마무리. 다시.
와! 와, 나이스. 3대2.
야, 이거 그냥 슈팅하지 마.
형, 형들 안 올라와서 그렇지 똑같다 나라.
자, 플레이, 플레이. 어, nice, nice.
들어가는 거 나밖에 없고.
난 못 잡을 거야.
왼쪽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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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왼쪽에. 오케이. 아, 차주 왼쪽. 나이스 키퍼.
이렇게 하나씩
아니, 키퍼.
오케이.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돌아 돌아 돌아.
오케이, 그렇게 수비 좋아.
좋아 좋아. 재호 뒤에.
어이, good 패스. 어이! 또 역습. 템포 빠르다, 템포 빠르다, 템포 빠르다.
가자 가자 가자.
와!
알아, 나랑 다
아니, 내가 템포.
아, 진짜.
다 먹었다 이거.
차지가 못 받아. 이거 치니까.
아, 진짜.
너 네이마르가 지가.
플레이, 플레이.
오른발 없다.
야, 또. 아, 나 방금 너무 뻔했다.
이거.
가자.
못 간다. 5번님이 블루팀 가야 되네.
가자 가자. 재호야. 가자.
블루팀 가고 저기 그린팀에서 한 분 지원받고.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블루팀, 블루팀, 블루팀.
야,
반대.
그린
내 거긴 해.
야, 이게 딱 맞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못 넣었다.
오케이.
달려오는데 뭐야 너? 니콜라스 잭슨.
여기 진지한 스타일.
아, 코너킥 안 올라온다.
아, 형 코너킥이라고.
아니 진짜. 여기 있는데.
나이스 헤딩.
아, 여기 딱 떠주시라고.
오케이, 한 번 더 블루볼 할게요.
지켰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깜짝하는 사람이 코너킥.
야, 이거 4대2 맞나 이거? 야, 3대2다.
나 진짜 안 돼. 나 진짜 힘들다. 나 힘들다.
와! 나이스!
형아!
안 돼, 안 돼. 돌아, 돌아, 돌아.
헤이! 차려.
다시 와, 다시. 다시 올게.
예, 플레이.
또 시작이야.
오케이. Nice, nice.
야, 강구야.
아니 형, 근데 이거 아줌마 안 몰려준다.
Nice. 다시 4대2입니다. 4대2.
나이스긴 해.
자, 플레이, 플레이.
아니 임마 안 몰려준다.
자, 아웃되어 키퍼 교체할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잠깐만, 저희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다음 키퍼님.
형, 내가 키퍼 할게. 자, 이거. 내가 하면 골 많이 먹는다.
자, 플레이할게요.
아무도 못 들어간다.
자, 블루 화이팅! 레드 화이팅!
근데 이거 하지 말라 했잖아 이거. 아, 진짜.
네, 광구. 선배.
아, 키퍼 좋다. 아저씨.
돌아, 돌아, 돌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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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쓰레기.
관리실! 오케이, 자, 플레이할게요.
야, 역수, 역수, 빨리 가라.
제발 솔직하게.
빨리 가라.
아!
아, 다 똑같다니까. 와, 골키퍼 잘한다.
나 이제 축구 뭐 하겠다.
이거 풋살이긴 해.
안해봐, 안해봐, 안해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저는 세이빙.
이거 웃긴 없죠. 씨. 핸들 때.
지금 세이빙.
안 맞네.
왔다, 왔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효성님이라서 잘 맞네. 아!
2대1, 2대1.
아, 2대1 왜저 뺏는 거지?
오케이.
힘들어, 힘들어.
자, 5분 남았어요, 5분.
남자끼리 하고 있어.
뒤에 찬스 있었는데.
야, 우리 거다 빨리 가라.
자, red ball, red ball.
말이 없어.
명심하세요. 야, 이렇게 하니까 완전 잠 오는데요.
저는 계속 이러고 있어요. 영상 보면은
아니, 너무 따뜻한데 이거.
아형.
야, 진호.
역습!
괜찮아, 괜찮아.
3대2, 3대2.
밟을까 하다가 누구라도 피했다.
맞아.
아, 골반이 아파, 골반이.
언제 쉬어? 형, 우리 하면 쉰다.
쉬는 게 문제가 아니다,
아, 진호. 아니, 쉬어야 된다. 왼쪽 끝에.
왼쪽 하나, 오른쪽.
또 왔다.
아, 사이 나와.
어떻게 사이 가는데? 사이 다.
야, 재현아. 진주, 진주, 진주. 골 펼쳐.
아, 나이스 팅!
야, 이거 내 실수 맞다, 이거. 형 때릴 줄 알았지. 때렸다 솔직히.
일단 집합해야 안 돼.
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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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 조심. 오케이. 오, 잠깐만요. 자, 괜찮으세요? 알겠습니다. 자, 볼 뒤로 뺄게요. 자, 조심, 조심. 나이스.
좋아, 진호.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왼발에 맙소사 좋아.
왼발에 맙소사긴 하네.
왼발에 맞돌이.
플레이. 이런 부분이
렛츠 플레이.
발을 안 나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고 있어.
야, 주죠. 딸딸 딸. 에헤이.
아, 나이스 키퍼.
어머, 어머.
우선 가보자.
지금.
오,
아, 골키퍼 엣지 플레이 너무 못하는 거야.
오, nice, nice.
형 미안해, 골키퍼 출신 하지 마라. 그러니까 왜 뛴다고. 저 쿠바를 형 재현이 얼굴 빨개졌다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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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플레이, 플레이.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맞죠? 네.
에이 방금. 에이.
자, 1분 남았어요, 1분.
죽이는데.
에이.
안 다치게.
아 재호 이거.
여기 있어.
아 미쳐.
아니 항상 재호 형만 올라오길래 재호 형인 줄 알았지.
흥치다, 흥치.
조심, 조심.
어, 진호! 진호, 진호.
와.
이게 왜 이렇게 되네? 차진호네 문제가.
아 씨. 오. 재호 거.
아, 같이 말린다. 와, 이거 같이 말린다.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아웃된 마무리할게요. 마지막 공격입니다.
야, 이 키퍼도 여기 내가 크네. 야, 아, 나 넣었다. 지금.
나는 10개씩
밀라고.
형도 못 넣었다니까.
넣었다고.
야, 와,
이거 옵사이드야.
차진호.
오케이, 자, 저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내가 지금.